Just pull me away, pull me away. Secret fantasy to me. Will they ever see the light of day, light of day?
We're better off, and we can. Better off, better off.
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오랜만에 어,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음, 대표님들께서 또 어, 저에게 선물을 좀 보내주신 제품들이 있어서 어, 소개 겸 자랑 겸 해서 <laughs> 영상을 어, 찍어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어, 제품은요, 어, 바닥에 보이시는 네, GSMC 대표님이 보내주신 소총거치대입니다. 소총거치대. 그 다음에 어, 보시면 알겠지만 제 인스타랑 페이스북에는 이미 사진으로 어, 올렸는데요. 어, 워리어 플랫폼, 우리나라 워리어 플랫폼에 채택이 된 국내 광학 뭐 개발 생산업체인 수옵틱스에서 어, 연락이 와가지고 이 airsoft용으로 이번에 출시를 한 파라원이라는 도트 사이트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대표님께서는 굳이 이제 제 사용기를 airsoft 게임 때 어떤가 하는 사용기를 어, 뭐 원하신다고 하면서 한번 써보시라고 보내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리뷰, 리뷰로나마 어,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하고 네, 오늘 영상 찍습니다. 자세한 네, 어, 디테일한 모습은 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GSMC 대표님이 아, 보내주신 총기거치대입니다. 네, 이걸 먼저 보여드리면 음, 어, 요렇게 생겼고요. 어, 요렇게 각인까지 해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마 그 이 총기거치대를 이제 주문을 하시면 원하시는 각인을 여기다가 이렇게 새겨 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 개인마다 어, 커스텀 음, 총기거치대, 네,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네, 이 나무 판 재질이 고급스러워서요. 아무데나 놔둬도 잘 어울리고 어, 요 탄창은 일반 전동건 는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그냥 거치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 요거를 이용했고, 요 밑에 네, 캡으로 이렇게 해서 어, 원래 요렇게, 요렇게 배송이 와요. 배송이 와서 뒤에만 이렇게 꽂아주시면 네, 바로 거치대가 완성이 되고, 이쪽에 네, GSMC 어, 각인이랑 네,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 전동건들 엠포 탄창을 사용하는 전동건들은 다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스도 맞을까요? 라고 그 밴드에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 다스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다스 어차피 뭐 엠포 계열이기 때문에 좀 빡빡하긴 한데요. 아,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완벽하게 결합은 안 되는데 어, 아무튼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다른 종류의 총기류를 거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뭐 대표님께 말씀드려 가지고요. 어, 요 녀석을 고정을 안 시키고 요 판만, 판만 주문하셔서 어, 이렇게 피스로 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그 총기에 맞는 뭐 그냥 저렴한 탄창 있잖아요. 안 쓰는 탄창이나 저렴한 탄창 이렇게 밑에다 고정시켜 가지고 네, 어, 그 총기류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매번 네, 계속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자랑거리는 네, 수옵틱스에서 보내주신 어, airsoft용 도트 사이트, 네, 파라원이라는 모델의 도트 사이트고요. 어, 약간 에임포인트 티투 스타일이죠. 어, 티투 스타일이고 배율이 없는 도트 사이트고요. 어, 그 안에 reticle은 red dot예요. 그냥 점만 찍히는 red dot고, 어, 보시면 이렇게 커버가 있고요. 어, 앞뒤 구경은 네, 티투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티투 사이즈 정도 되고, 어, 보시면 구성품이 얘랑 어, 패치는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패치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모자까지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고 다닐게요. 아무튼 요 사이트고, 어, 수옵틱스는 실총 광학 장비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요 파라원이라는 제품은 airsoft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어, airsoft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 점 조절은 안 됩니다. 어, 보시면 영 점 조절하는 어, 작동부는 있어요.
내가 고자라니!
작동부는 있는데 네, 아무리 돌려봤자 <laughs> 영 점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어, 대신 이제 도트 사이트는 들어오고요. 어, reticle은 그냥 빨간색 점으로 찍히고, 어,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어, 영 단계부터 어, 몇 단계까지 있죠?
십일, 십일 단계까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가 지금 건전지를 넣고, 어, 봤을 때, 어, 십일 단계는 빛이 정말 밝아요. 정말 밝아서, 어, 강한 햇빛이 있는 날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실총만, 실총의 광학류를 만드는 회사에서, 어, 제작을 했기 때문에, 어, 보시면, 어, 에어소프트용이긴 하지만, 어, 실총 광학에 준하게, 어, 이런 내구성을 생각해서 제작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 방수 성능과 반동에 강한, 네, 그런 점을, 어, 갖고 있는, 어, 도트 사이트고요. 일단은 게임 때 제가 한번 써봐야 되는데, 어, 이 엠씨엑스는 일반 전동건이기 때문에, 어, 정확한, 조금 더 혹독한, 네, 테스트를 위해서 제 다스에다가 한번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어차피 네, 영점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일단 장착을 하고 좀 격발을 해서, 어, 오조준을 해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네, 뭐 다른 도트 사이트들도 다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무튼, 어, 너무 외관이 퀄리티가 정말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어, 요게 지금 엠씨엑스에 그 제가 일단 장착을 해놨는데, 어, 제 인스타랑 페이스북에는 올렸어요. 올렸는데 엠씨엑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면서, 네, 많은 분들이, 그리고 사신 분들이 꽤 되시죠. 막 그 품절되고 난리였다는데 지금 조금 또 풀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받았는데, 어, 색깔은 약 어느 총에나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탄색도 아니고 오디색도 아닌, 네, 어, 잘 뭐 오묘한 색깔인데, 어, 색상은 아무 총기에나 잘 어울릴 듯한 색상이에요. 지금 보시면, 어, 카메라로 정확한 색감이 표현이 안 되지만 지금 이 실버 계열, 약간 실버 계열의 총기에도, 네, 전혀 어색함 없이 잘 어울리는 모습. 어, 그 다음에 아, 저희 이제 우리나라 총법법상 영점 조절이 안 되는데요. 영점 조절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한번 제가 게임 때 사용을 해보고, 어, 후기를 한번 더 영상으로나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님 감사합니다. 잘 써보고, 네, 어, 후기 잘, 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PARA1 dot sight에 이, 이, 뭐 포함되어 있는 뭐 설명서, 간단한 장착 설명서랑 어, 요런 공구가 들어있어요. 어, 요거는 정말 네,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어, 요거 영 점 조절을, 영 점 조절이 안 되지만 영 점 조절을 할 수 있는 미니 툴인데요. 어, 장착할 수 있는 별각, 별각 렌치들까지. 그래서 요게, 어, 분해를 하면 요거를 고무줄을 이렇게 떼면 얘를 네, 여기 육각에다 조여서 이걸로 모든 공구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미니 툴이네요. 어, 요런 거 너무 좋습니다. 네, 역시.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전용 클리너 같아요. 안경 닦기인데요. 수옵틱스 마크. 네. 지금 이 PARA1 제품은 몽키나인이라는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혹시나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제까지 제가 본 기억으로는 재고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정말 퀄리티 괜찮은 airsoft용 dot sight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리뷰 소개해드릴 제품들, 네, GSMC 총기거치대와 수옵틱스의 PARA1 airsoft용 dot sight였는데요. 어, 요즘 제가 이제 본업이 바뀌는 바람에 유튜브도 활동을 예전처럼은 못하고 있고, 어, 지금 게임도 몇 달째 못 뛰고 있는데, 어, 이렇게 계속 챙겨주시는 대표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꼭, 네, 시간을 내서, 음, 오랜만에 게임 영상도 올라가는 그런 날을 꼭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 가지고요. 아, 오늘도 정말 피곤한데 지금 요거는 꼭 자랑하고 싶어서 영상 남깁니다. 아무튼 어, 선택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음, 꼭 제가 이 제품들을 협찬 받아서가 아니라, 어, 뭐 제가 협찬을 받았는데 뭐 별로다라는 상품들은 어, 리뷰까지는 올리지 않아요. 네, 근데 다 좋은 제품들만, 어, 이렇게 감사하게 협찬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음, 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감사의 표시를, 어, 전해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하고요. 잘 쓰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 PARA1 dot sight는 조만간, 네, 필드 나가서 필드 테스트 좀 해보고요. 오랜만에 게임도 뛰고, 네, 해서 영상 꼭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